식사 후 잠이 쏟아지는 식곤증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평소보다 유독 심하게 졸린 것 같으시다면 여러 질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당뇨병이나 당뇨병 전 단계에 해당하는 사람은 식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한 뒤 빠르게 떨어지는 과정을 겪기 쉬운데요. 이런 혈당의 급변은 피로감과 졸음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탄수화물 중심의 식사를 한 뒤 유난히 나른함을 느낀다면 혈당 조절 문제가 원인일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공복 혈당이나 당화혈색소 검사를 통해 당뇨병 여부를 빠르게 점검해보는 게 좋아요. 빈혈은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가 부족하거나 기능이 저하되는데요. 이 때문에 전신의 산소 공급이 원활치 않아 신체가 쉽게 피로해져요. 특히 에너지가 소모되는 활동 후 졸음이 쉽게 찾아올 수 있어요. 철분과 비타민 비십이, 엽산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생리 주기가 있는 여성에게 흔하게 나타나요. 식후 유난히 무기력하거나 어지럼증을 자주 겪는다면 혈액 검사를 통해 원인을 확인해보는 것이 좋아요. 철분이 풍부한 음식이나 영양제를 통해 증상을 개선할 수 있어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어 전반적인 에너지 생산과 활용 능력이 저하되는 질환인데요. 이 때문에 식사 후에도 활력을 되찾기보다 졸음이나 피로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이외에도 추위를 잘 타거나 체중이 늘고 피부가 건조해지며 변비나 무기력함이 동반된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해야 해요. 혈액 검사를 통해 진단 가능하며 호르몬을 보충하는 약물 치료가 일반적이에요. 특정 식품에 알레르기나 불내증이 있다면 식사 후 졸음이나 무기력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 면역계의 과민 반응이나 소화 기능의 문제는 체내 에너지 자원을 일시적으로 소진하게 하여 피로를 유발해요. 특히 글루텐, 유제품, 견과류 등 특정 식품을 먹고 증상이 반복해 나타난다면 이를 기록해뒀다가 어떤 식품이 원인인지 파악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병원에 방문해 알레르기 검사나 식품 불내증 검사를 받는 것도 바람직해요.